안녕하세요. 즐거운 월요일 대박티비의 대박입니다. 네, 오늘은 이제 저희가 코로나로 외출을 많이 못 하잖아요. 그래서 애기들, 어, 애기들 밖에 뭐 공원도 못 가고 사실 뭐 갈 수는 있지만 이제 사람들이 많잖아요. 그랬는데 놀이터나 이런 거는 다 닫았어요. 캘리포니아 같은 경우는. 그래가지고 장인께서 이제 저희 첫째 딸이 구월 달에 생일이에요. 그래가지고 그거를 지금 매주, 아니 매주가 아니고 어제 처음으로 이게 배송이 되었는데 지금 조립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약간 성인용 레고예요. 보시면은요. 보, 네, 그래가지고 요, 약간 뭐 지금 완성은 되진 않았는데 리뷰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우선은 지금 얘가 봤을 때는 나중에 요거를 세워가지고 이건 이- 네, 어, 그네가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요것도 나중에 세우면 애기들이 이제 놀라고 하는 이제 어, 저희 어렸을 때 하는 거 있잖아요. 놀이터에서 하는 거 정글짐 같은 건가? 아니면 뭐 뭐라고 하는지 까먹었어요. 이거 뭐 철봉 데 왔다 갔다 하는 거 있잖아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이제 이게 되게 나무가 가볍고 좀 딱딱하게 잘 만들어 놨어요. 근데 요게 이제 조립을 하는 게 보시면은요, 이걸 뭐 풀고 끼고 하는 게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렸어요. 어제 아침 여덟 시에 시작을 했는데 이렇게 세 명이서 하는데 뭐 이제 한 세 명이서 하는데 한 열 시간 정도 걸린 것 같아요. 근데 보시는 것처럼 이게 박스가 원래는 세 개로 이제 나누어져서 있었는데 이걸 하는데 정말 뭐 분류하는 것조차도 사실 힘들었어요. 그리고 뭐 가볍긴 하지만 사실 이런 것도 처음 해보고 그래가지고 네, 보시면은 뭐 퀄리티는 이건 아마존에서 구입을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사실 이거를 handyman을 불러가지고 할 수도 있지만 handyman 부르는데 불러서 이 부분을 진행을 하는데 사백 불에서 구백 불 정도가 차이 나요. 근데 제가 봤을 때는 한 칠백 불 정도 달라고 요청을 할 것 같아요. 근데 뭐 사실 돈이 조금 있으신 분들은 그렇게 하겠죠. 근데 뭐 저희는 이제 장인어른이랑 저랑 해가지고 같이 조립을 하고 있습니다. 뭐 보통 시간은 남들보다 조금 오래 걸릴 것 같아요. 왜냐하면 처음 해보는 거라 가지고. 근데 뭐 다른 숙련된 분들은 이나 뭐 집에서 뭐 자신 있다 그러시는 분들은 아마존에서 한 육백 불짜리 산 다음에 한 이틀 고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애들 이제 다리 끼워가지고 올라가는 데가 있고요.
그리고 올라가면은 여기 아직 완성이 안 된 거라 가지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조금 위험해 보이실 수도 있어요. 이런 식으로 이제 지붕이 되어 있고, 아마 이쪽에는 어, 미끄럼틀, 슬라이드 요거를 아마 배치를 하게 될 것 같아요. 요거 배치를 하게 되면은 이쪽으로 이제 타고 나오겠죠. 그리고 애기들이 여기 비 맞지 말라고 이렇게 천막 같은 것도 이제 되어 있네요. 천막, 천막 되어 있고, 여기 보면 이제 약간 의자 있어 있는데 의자에서 이제 여기다가 앉아서 애들 뭐 점심도 먹고 뭐 숙제도 하고 이제 햇빛도 피해주고 아주 네, 잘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데를 보면은 여기에 이제 보시면은 아, 나오지 말라고 해가지고 안전식으로 해가지고 약간 이렇게 막아놓은 것 같아요. 근데 보시는 것처럼 이쪽에는 이제 막혀 있잖아요. 근데 이쪽에는 막혀 있지가 않아서 아마 이쪽을 저희가 추가로 나무를 하나 더 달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애기들이 어느 정도 키가 있으면은 여기서 이제 뛰어놀고 할 수 있잖아요. 근데 여기 아예 막혀 있다면은 그런 생각을 안 하겠죠. 그리고 아래를 보시다시피 여기 또 콘크리트예요. 그래가지고 혹시나 만일의 사고를 대비해서 이런 것도 다 방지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제가 개인적으로 만약에 이 제품이나 비슷한 제품을 구매를 하신다 그러면은 어 일 인치에서 이 인치, 근데 저는 추천하는 거 이 인치, 이 인치 매트를 바닥에 깔아야지 그 충격 흡수가 잘 되거든요. 보통 이제 한국 같은 경우는 놀이터에 가면은 모래로 세팅이 되어 있는 데나, 혹은 뭐 미국 같은 경우는 나무 조각이나 혹은 이제 충격 흡수지라고 해가지고 매트로 깔아다 있어요. 뭐 요즘 한국 어떻게 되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그거 구매해가지고 이제 아마 바닥에 까는 작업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선은 요거 제품 같은 경우는 아마 장인어른이 생일 선물로 산 거라서 한 육백 불에서 칠백 불 내지 하는 것 같아요. 뭐 정확한 음, 제품은 제가 따로 생일 선물이기 때문에 뭐 구입처나 뭐 이런 거는 세세하게 안 물어봐. 어, 구입 이제 어, 제품 코드나 뭐 이런 거는 세세하게 안 물어봤는데 아마존에서 구입하셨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어, 애기들 놀기에는 아주 적합합니다. 그래서 여기 그네도 달고 미끄럼틀도 달고 그리고 뭐 철봉 같은 것도 달고, 그래서 다음 주 정도에 완료가 될 것 같습니다. 우선 업데이트는 지금 오늘 요 부분이 일 부고요. 이 부는 이제 완성되고 난 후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전에 이제 조립하는 과정을 사실 올리고 싶었는데 올리지 못했어요. 왜냐하면은 이게 뭐 여섯 시간, 여덟 시간 이렇게 되는데 이거를 뭐 편집을 사실 어떻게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그냥 뭐 빠르게 돌리기로 해도 이게 사실 조금 애매하잖아요. 그리고 여덟 시간, 뭐 열 시간 이런 식으로 촬영하기도 조금 애매하고요. 그래가지고 보시는 것처럼 이제 캘리포니아 quarantine part two 시즌 투예요. 왜냐하면 이게 너무 길다 보니까 애기들이 놀아야 돼요. 밖에 나가지도 못하고. 그래서 요거 조립해가지고 장인어른이 큰 선물 주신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까지 대팍티비 여기까지 마치겠고요. 네, 영상이 괜찮으셨다면 좋아요랑 그리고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아니, 원해요. 정말 원해요. 네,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